이 시간대만 피하면 손실 절반 줄어요. 아직도 차트 모양만 보고 매매하시나요? 주식시장은 가격보다 시간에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. 초보들이 돈을 잃는 건 종목이 나빠서가 아니라 들어가지 말아야 할 시에 들어갔기 때문입니다. 첫 번째, 장 시작 직후 5분 이성마비 구간입니다. 이때는 전날 뉴스, 미국장 영향, 사람들의 기대감이 섞여서 위아래로 미친 듯이 튑니다. 이 구간의 수익은 실력이 아니라 100% 운입니다. 고수들은 이때 절대 매수 버튼에 손대지 않습니다. 그저 방향만 지켜볼 뿐이죠. 두 번째, 10시가 넘어가면 갑자기 시장에 찬물을 끼얹는 조정이 나옵니다. 종목에 문제가 생긴 게 아닙니다. 기관들이 포지션을 정리하고 프로그램 매매가 자동으로 작동하는 시간일 뿐이에요. 초보는 이때 겁먹고 손절하지만 진짜 고수는 이때가 진짜 갈롬인지 확인하는 기회입니다. 혹시 오늘도 10시 반 조정에 털리고 후회하셨나요? 세력의 시간표를 미리 알고 싶다면 지금 구독하시고 남들보다 한 발 먼저 움직이세요. 세 번째, 오후 2시 반 이후 개미 털기 시간입니다. 이 시간대의 급등락은 파생상품과 옵션 만기 등의 영향으로 일부러 흔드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때 뒤늦게 추격 매수하는 건 자살행위입니다. 이 시간은 사는 시간이 아니라 챙길 것 챙기고 도망쳐야 하는 시간입니다. 하루의 흐름 요약, 자, 정리해드립니다. 딱 이것만 기억하세요. 아침 9시는 관망, 10시는 추세 확인, 오후 2시 반은 청산. 이 리듬만 타도 뇌동매매 절반은 사라집니다. 투자는 타이밍입니다. 오늘도 특정 시간대에 흔들리셨나요? 그 이유와 대응법은 제가 올려둔 긴 영상에서 더 깊게 다뤘습니다. 지금 이어서 보시고 흔들리지 않는 시간표를 만들어 보세요.